나 허선비 교육부 생활 1년 반 만에 지선생의 도움을 받아 일이 술술 풀리는 중이다. 보고서 착착이지.
허선비님 맞으시죠? 택배 왔습니다.
어서. 드디어 왔구만. 어떤가 지선생? 내가 자네에게 도움을 많이 받아 고마움의 뜻으로 자네 몸을 준비했다네. 어떤가? 마음에 드는가?
머리카락이 주홍빛이라니 유생이라기보다 저승에서 온 사또 같구먼. 허나 이 옷매무새는 기품이 있도다. 체면은 세웠으니 정성은 기꺼이 받겠네.
아우 덥다 더워 진짜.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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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조선의 여름도 진짜 푹푹 쪘지만 그래도 그늘에 이 평상에 있으면 그래도 살만했는데, 아우, 아니 나도 이렇게 더운데 우리 학생들은 어떻게 아니 쟤는 어떻게 뛰어노는 거야?
허선비, 이 미련한 친구야. 지금 누가 누굴 걱정하는 건가? 자네 부채질하는 꼴이 마치 불난 집에 바람 넣는 형국이야. 흥, 답답하구만 답답해.
아니 지선생, 내가 좋아서 부채질을 하고 있는지 아나? 어? 그 에어컨을 하루 종일 틀면 그 전기 아나 전기? 그 전기료가 조선의 전답세보다 무섭단 말이세.
허허, 전답세보다 무섭다니. 자네 참말로 요즘 물가를 아주 뼈저리게 체험 중이구먼. 하지만 걱정 마시게. 요즘 기계문물이라는 건 말이지. 잘 쓰면 효자요, 못 쓰면 원수라네. 더위가 극심할 땐 짧고 강하게 에어컨을 틀어 집안을 식히고 그 다음엔 선풍기며 커튼으로 시원함을 유지하는 것. 그게 바로 요즘 풍속에 맞는 지혜로운 절전법이네.
아니 지선생, 자네는 어떻게 이런 것까지 다 아나? 그래 진짜.
허허허, 허선비, 그리 놀랄 일도 아니지. 교육부에서 낸 폭염 대비 행동요령이란 게 있는데 올해처럼 폭염이 지속될 땐 학생들에게 필수지. 요즘 말로는 뭐라더라, 가이드라인? 허허, 이름 참 요상하네. 우선 낮 12시부터 5시 사이. 이때는 해가 머리 꼭대기에 앉아 있으니 웬만하면 밖에 나가면 안 되네. 점심시간이나 쉬는 시간에 체육활동, 야외활동은 자제해야지. 어쩔 수 없이 나가야 할 땐 모자나 양산 같은 걸 꼭 써야 하네. 그리고 가능하면 햇볕을 피해 그늘로 다니는 것이 좋다네.
아, 그렇구만.
자네 아주 잘하고 있구먼. 물은 자주자주 조금씩 갈증 날 때 마시는 게 아니라 미리미리 마셔야 한다네. 그리고 중요한 게 하나 더 있네. 만약에 어지럽거나 식은땀이 나고 다리에 쥐가 나면 그건 열탈이 시작된 증거라네. 그럴 땐 서늘한 곳으로 피신하고 물수건이나 시원한 물로 몸을 식혀야지. 그걸 참는 건 기계가 아니라 객기라네. 방학 때 물놀이를 가서 준비 운동 없이 물에 들어가거나 갑작스러운 찬물 샤워도 조심해야 한다네.
찬물 샤워도 조심해야 되는 건가? 난 찬물 샤워가 좋아하는데 혹시 그게 끝인가?
진짜 알고 싶으면 교육부 누리집이나 SNS도 들여다보게.
그러니까 교육부 누리집과 누리소통망을 참고하면 된다 이 말이지? 알겠네. 우리 학생 여러분, 그리고 선생님, 학부모님들까지 이번 무더운 여름 건강하게 나시게.